왜 그걸 썼나 몰라. 잘 닦이지도 않는 거.
빨리 해야 돼.
맞아, 맞아. 근데 좋긴 하지, 유리라.
그래서 <clears throat> 손꾹김치기야. 꾹이에요. 지금은 엄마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고요. 제가 패턴을 알았습니다. 창 걸려 있었어요. 엄마도. 엄마 스마트폰 것도 제한이 걸려 있었는데 빌렸어요. 이렇게 포스터
뭐야?
덜컹덜컹덜컹덜컹덜컹덜컹.
오케이.
스프링!
그림 할래? 그림 그려서 맞추는 거야.
유리는 쓰기 불편하고. 나 옛날에
아, 봐봐. 너 어디서 정해?
이거 나만 할 수 있어.
아, 그래?
야, 같이 있으면 안 돼.
아!
잠깐만.
<laughs>
야, 너는 트랩이 그거 하지?
어떤 거요?
뭐 찍나 본데?
전화하고 있는데요?
아니야, 탭
안 전화 아니에요.
뭐야?
게임하는 거야.
짜란!
영상통화 노는 영상통화.
제가 있죠. 제가 초고수라서 한 번에 맞을 수도 있어요.
하자.
그림 한다. 멀리 있어.
밥 줄까?
3라운드에 5라운드에. 3라운드에 5라운드에.
어떤 건데?
몰라.
어려운 거야?
몰라.
몰라, 안 돼.
어!
내가 3라운드 한다.
타!
아, 이거 진짜 쉽다. 잠깐만, 이거.
난 너만 그러는 줄 알아.
나 까였어?
우와!
나는 어렸을 때.
Yes.
그렇지, 그때나. 난 그러니까 옛날에 보고 안 봤거든. 지금은 안 먹어. 없어진 지 오래됐어.
아!
계속 들어가더만. 그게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지?
그게 언니야 술밥을 한번 먹기 시작하잖아.
나 그거 어떻게 했어?
먹었어. 근데 술 먹고 밥을 먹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밥을 먹었어.
누나 그거 어떻게 했어?
게임 받아.
먹고 싶고 만두가 먹고 싶고 만두가 그러니까 계속 다른 게 생각이 나는 거야. 먹고 있으면서도.
걸신 들어간다.
이게 뭐야?
옛날에 너는 막 왕뚜껑에다가 면 먹고 면도 안 좋아하더니 면 다 먹고 거기다 밥 말아 먹고 편육 먹고 아무튼 참 많이 먹었어.
그 원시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막 먹고 싶다니까. 이게 배가 안 불러. 이게 술 정신
너가 그린대.
어!
어!
하지 마.
어?
아, 이것도 치워.
여기 해줄게.
아, 너도 알려. 것 같아.
예, 여러분. 예, 제 친구들이랑, 아우! 보내드립니다.
배고파가지고 받아먹으면 막 눈물 날 것 같고.
너 뭐하고 있어?
그
하지 말라고.
빠바바밤.
시잼이 걔 친구잖아.
힌트.
친구야.
삐.
시잼이가
어?
힌트.
걔는 비아이고 시잼은 처음 나왔을 때
나, 이 사리,
과일이라고?
아,
주식아 하지 마.
나.
생각난 게 시잼이
네.
근데 뭐지?
저 사람이 이렇게 나올지도 몰라요.
내가 좋아하는 거야.
멜론?
가자.
비와이가 피해를 봤어.
잠시만요.
아닌데?
맞지?
어, 맞네?
마지막에 이번 거까지 딱 나오는 거야. 사람들이
아, 이거. 언니, 이거 어려워?
어.
막 그런다고 피해본 사람 해가지고 나왔어.
잘 해봐, 잘 해봐. 뽀로로.
아니.
<laughs> 뽀로로.
아, 맞아, 나왔었어. 어제 봤어. 어, 나 본 게 아니라 엄마가 틀어놓은 걸 찾아서 봤어.
음.
왜?
언니, 내가 글씨 내볼게.
초성, 초성.
다 봤지?
어, 보여. 근데 그걸 그렇게 빨리.
피해가는 건 진짜 상처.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야기랑 관련 있어.
이야기?
말하는 거.
연예인이면 더 잘 나가는데
백신.
백설공주, 신데렐라,
소속사 직원이면 더 그러지.
아, 뭔 소리야?
오로라.
미호도 또 YG더만.
뭐 만화라며
어, 맞아.
어느 날 강승윤이 그 여자애한테 한선인가 걔한테 문자 넣어가지고 너
가지나 말,
BI랑 혹시 떨 같이 했냐고.
그 말하는 말이에요.
떨이 대마초야.
알아.
에?
그래갖고 떨 했냐고 뭐 어쩌고 문자 넣으니까 왜 뭐 어쩌고
말하는 말이라고.
말이라고?
그러니까 너 빨리 사무실로 오라고. 그래갖고 딱 갔더니 강승윤이 안 나오고 거기에 뭐
가지. 아, 지금 나오는데?
이름이나?
강씨인가 뭐 그거 하는 사람이 있더만.
힌트 줘요?
그래갖고 오자마자
네네네.
무슨 무슨 쟁이.
그
어?
무슨 무슨 쟁이.
녹화되는 거 그거 싹 꺼버리고 너 빨리 소송
쟁이?
응.
검사하라고 그래갖고 나오니까 너 앞으로 BI
아!
언니가 멈췄어.
양에서 뭐 그거 뭐 그거 하는 거랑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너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 괜찮아.
아, 맞았어. 언니 봐봐, 멈췄어.
아, 괜찮아.
응?
그림만 그리면 돼요.
처음에는 증언이 오는 거야, 진우야.
알아, 그건 알아.
응, 근데 증언이가 제보자인데 걔도 지가 어쨌든 다 구해다 줬잖아, 탑이고
아, 이거 내가 그릴 줄을 모르거든. 그래서 그냥 이거
응?
뭐고 같이 했잖아. 근데 그것도 이제 스포트라이트에서 나왔는데 자기가 이제 경찰에 고소 바로 이제 탑하면서 지가 걸린 거잖아.
쌍지읒 아니야. 그냥 지읒이야, 지읒.
힌트.
힌트?
그래가지고 걔가 이제 무서우니까 강씨한테 전화를 한 거야. 나 요번에 고소받고 나왔는데 너무 무섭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지가 만나자 그랬더만.
힌트, 힌트.
나 너무 무섭다고.
내가 20곡에 해볼게. 아니, 오, 다섯 곡에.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까버렸다고 그런 거야. YG 걔한테. 그러니까 이제
어예요?
어?
어.
그 사람이 만나러 와가지고
무슨요?
그냥
어이가
고소장을
저예요?
없네!
마지막?
사옥으로 가서
저.
아니요.
양현석을 만나게 한 거야.
한국에.
그러니까 양현석이
에?
한국에.
핸드폰 바로 그거 해가지고
한국에?
어이가 없네, 이거.
무마시키라고 제보하고 얘기를 하더라고.
한국에 지났다고.
근데 양현석 입장에서는 무마를 들었는데 무마시키려고 하지.
네 곡에 남았.
응?
이제 거기서는 이제 다 양현석 욕하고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한국에
뭐 제보자가 대단한
응? 어이가 없어.
이제 네 곡에 남았다고.
거잖아, 실은.
응!
그러면은
응?
아니, 정말 제보자는 상관없어.
어려운 문자인가요?
그 사건에 연루되지 않으면 상관없는 거지.
저는 몰라요.
근데 지도 3차에서 진술 번복하고 다 해놓고 뭐 지금 와갖고 제보하고 지랄이요.
두 곡에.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한성현 언니 처벌 왜 안 받아? 내가 그랬잖아.
그러면 전진인가요?
같이 했는데 왜 처벌 안 받냐고. 그러니까 난 다 몰랐거든.
아닙니다. 세 곡에.
그리고 저기 탑도
정말 쉬운 글자예요.
전,
처음이니까.
프리모!
약이
전,
100만 뭐 아닌데?
아, 잠시만.
100만 원 그래도 약한 거야. 실은 애들이 대마하고 뽕은 아니잖아.
자, 두 곡이 남았어.
아닌가?
보다 더 독한 게 에이즈래.
전주 아니야.
어?
전주 틀렸어. 전주.
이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지입니까?
아닙니다, 내 보기에.
전, 아, 언니 잠시만. 힌트 좀 줘봐.
달리쌤이 들고 다니는 거야. 달리쌤이 들고 다니는 거야.
뭐라고?
달리쌤이 들고 다니는 거야. 그 뒤에 글자가.
근데 그것도 지가 구해서 줬어.
발디쌤이 들려고.
수학이잖아.
아.
한데 어쩌고 너 걸리면 어쩌려고 막 한성이가 막 그거.
오케이. 전자가 뭐야?
발디랑 비슷한
얼만 되면 다행이게. 대마초야 뭐 조용필도 했는데 뭐라고 할 말은 없다만 왜 긴장감이 있고 막 이러면 대마초 가수들이니까 큰 무대에 서야 되니까 그럴 수 있다 쳐도
발디. 아, 뭐야, 아니네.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긴급 뉴스입니다. 현재 대대적인 디도스 공격으로 인터넷 웹사이트가 파괴.
너
그러니까 봐봐 언니. 그
인도의 거짓말쟁이.
했다는 거는
인도의 거짓말쟁이?
이름은 빡빡이에요, 그리고. 야, 나 이거 어떻게 알아? 나 이거 알아. 나 뭔지.
넌 거기에 답이 적혀 있잖아.
아, 이 사람.
모든 백신 전문가들은 바이러스의 표적을 찾는 데
언니도 다섯 곡 할래?
관공서 등의 주요 서비스가
발디랑 이름이 비슷해.
발디.
야! 이렇게 하고 리을이야.
내 고등 여친
똑같은데 한 자만 틀려. 이렇게는 맞아. 이렇게 해서 리을은 맞아. 첫 번째 글자가. 근데 하나만 틀려.
오, 반갑기도 하지. 유일하게 고맙다고 인사하고 간 착한 꼬마 아가씨. 이번엔 뭐가 궁금하신가요?
아니야.
랄프? 랄프의 게임 패션, 랄프 동영상 요즘 반응이 괜찮던데.
발은 아니야, 일단.
발 아니야.
지는 맞는데 딴.
이럴 때 쓰라고 사이트 폐쇄 기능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건 너무 어렵잖아.
뉴스 보면은 요만치 뭐 몇 인분 뭐 몇
정답은 줘봐. 간디. 간디 인도의 거짓말쟁이. 이건 빡빡이야.
뭐야?
긴급 뉴스입니다. 현재 대대적인 디도스 공격으로 인터넷 웹사이트가 파괴되고 서버 전체가 마비된 상태입니다.
공격적인 주먹 랄프 바이러스가 원인인데요.
원래 우리 한 명 추가해서 공격하자.
그러니까 그 새끼도 지금
나 방탈출하고
연예인이야? 연예인이야?
연예인
너 언니랑 어린 친구.
아, 해볼래.
대량 지시.
현재 모든 백신 전문가들은 바이러스의 표적을 찾는 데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공항은 물론 은행, 관공서 등의 주요 서비스가 전부 중단됐습니다.
학교다. 학교에서 나 무서운 거 좋아해.
내 고등 여친 사는 곳에 대해 모두 130개의 정보를 찾았습니다. 아이고 고맙긴요.
저기요, 노스모!
오, 반갑기도 하지. 유일하게 고맙다고 인사하고 간 착한 꼬마 아가씨. 이번엔 뭐가 궁금하신가요?
지금 랄프가!
랄프? 랄프의 게임 패션, 랄프 동영상 요즘 반응이 괜찮던데.
아니요, 아니요. 지금 랄프가 단체로 날 쫓아오고 있어요.
이럴 때 쓰라고 사이트 폐쇄 기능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많이 됐거든. 딴거 할 거야? 딴 거 해? 웹툰 말고. 안 봐. 마피아는 하고 싶은데 사람이 없어. 마피아는 4명이서.
아우!
걔 팬이야. 걔 팬이야.
거기다가
내가 나도 이렇게 인터넷 보면서 걔 이제 근황이 종종 나와.
삼촌, 삼촌은 누나 것만 구독해요?
그러니까 막 네티즌들도 그러잖아.
아니요.
다른 사람들도요?
야, 뽕이나 해.
네.
뭐 대마나 해. 막 이래가면서 막 그러잖아.
재밌는 것만요?
완전 걔도 좀 약간 막 관심 받으려고.
이런 거 좋아해요.
관종도 있지만 페미에다가
네, 근데 있죠.
그러니까 그러잖아. 페미도 아닌 것이 페미인 척한다고 막 그랬었어.
삼촌 영상 찍은 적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참
엄마, 나 이거 해주세요.
이게 뭔데?
이거 영화 사주세요.
유아인하고 막 싸우고 막 그랬잖아. 그년.
보면 되지 왜?
이거 미디북이야.
결제를 해달라고?
응.
이거 얼마?
예, 제가 있죠. 제가 영상 하는 중 멈췄죠. 이제 새벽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전 되면 새벽 돼요. 추추추. 라이크, 라이크. 럭키, 럭키, 럭키. 두근두근두근. 그죠? 와이, 으악, 망했다. 아구나.
왜?
여러분, 이거 재밌어요.
왜?
살짝 추운데?
어?
줄레바람 해볼까?
뭐해? 놔.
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오, 소름 돋아. 애나벨 너무 무섭다. 야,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네가 놀라가지고 앞 사람한테 팝콘 다 엎어가지고.
아우, 창피해 죽는 줄 알았네.
아, 죄송해요. 너무 무서워서 그랬어요. 근데 앞사람 코에 팝콘 박힌 거 너무 웃기지 않았어요?
아, 그때? 네. 진짜 웃기다. 야, 인정, 인정. 야, 코에 박혀가지고 숨을 못 쉬어. 야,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넌 남자가 뭐 그렇게 겁이 많냐? 아유, 난 너 같은 애들 이해가 안 된다.
아, 쌤 인형이에요. 쌤. 인형이었어요.
인형이야?
네.
깜짝이야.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리얼해?
그니까요.
뭐야? 영화랑 똑같아.
아, 저보고 겁 많다더니 쌤이 더 겁 많아.
리얼하잖아.
쌤, 영화가 무섭긴 해도
엄청 재밌지 않았어요? 그래, 컨저링 유니버스 영화는 다 무섭고 재밌어.
완전 공포 맛집이라니까요.
난 그 중에서도 애나벨이 제일 맛집이더라.
맞아, 맞아. 쌤, 집에 혼자 가기 무서운데 저 좀 바래다 주시면 안 돼요?
야, 그게 더 무서워. 아이, 싫어. 나 간다. 야, 영화 잘 봤어? 팝콘도 잘 먹었다. 간다.
혼자 가기 무서운데. 누가 쫓아오네.
엄마 스마트폰이 왜 이렇게 현대 시대를 넘은 것 같아.
소름 돋아라. 빨리 가야겠다.
아우, 으스스해. 아유, 오늘따라 골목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거야? 이러다가 진짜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난 군대 갔다 온 남자야. 귀신은 없어. 높은 산 깊은 곳 적막한
무서우니까 빨리 씻고 자야겠다. 뭐지?
아이, 무서워. 아이, 이불 밖은 위험하니까 그냥 빨리 자야겠다. 잠들어 버려야지 빨리. 잠깐만. 이거 뭐지? 어?
병자야. 네. 너도 봤니? 선생님도요? 어, 야, 어떡해. 진짜 애나벨이 우리 동네에 나타났나봐. 우리 어떡해요? 야, 이러다가.
아, 밀가루 못 먹겠다. 형, 배고픈데 우리 뭐 좀 시켜 먹자. 나 모레 화보 촬영이라서 오늘부터 다이어트야. 못 먹어.
동네 사람들도 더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진짜 어떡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너 잘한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저거 뭐지? 뭐야? 누가 저기 앉아있는 것 같은데? <laughs> 레고가 있었네 여기. <laughs> 나 오늘 횡재했네. 이거 발가락 쌤 좋아하니까 이거 빨리 발가락 갖다 주고 와야겠다. 아이, 깜짝 놀랐잖아. 야, 너 근데 좀 귀엽게 생겼다. <laughs> 야, 나는 어때? 야, 나 요즘 인싸야 인싸. 너 나 몰라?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나 이런 사람이야. 어? 야, 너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아, 수줍음이 말은 아니구나. 야, 이럴 때일수록 어?